할렐루야. 주 안에서 복된 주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입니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오늘 말씀 제목이 평안이니까 한번 옆에 계신 분들과 샬롬 한번 인사해 봅시다. 시작. 샬롬. 여러분, 샬롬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죠? 히브리인들에게는, 유대인들에게는 평안의 인사입니다. 이제 평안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샬롬인데요. 이 샬롬이라는 인사를 함으로써 서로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기를 원합니다라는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만나면 우리나라는 안녕하세요 뭐 그런 인사들을 하잖아요. 근데 이 히브리인들에게는 이 샬롬이 그런 인사인 거예요. 근데 그 인사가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샬롬, 그렇게 인사를 하는 거죠. 자, 그래요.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오늘 평안하십니까? 예. 우리가 날마다 그 평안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침에 평안하십니까? 라고 인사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렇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셨지만 일주일 동안 삶 가운데 끊이지 않고 여러분들 평안하셨나요? 아마 이런 질문을 드리면 아마 여러분들이 곰곰이 좀 생각해 보시는 그런 모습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평안한 적도 있었지만 평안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도 떠오르실 거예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제자들도 여러분 평안하지 못했습니다. 왜냐? 예수님하고 같이 말씀을 듣고 그렇게 이제 동고동락을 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전반부의 어떤 그런 말씀들을 쭉 살펴보니까 예수님이 자꾸 자신들을 떠난다, 죽는다, 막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앞에 서가지고 여러분, 저는 곧 떠납니다. 저는 곧 죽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여러분들 평안하시겠습니까? 예, 봐라. <clears throat> 섭섭해질란다. <laughs> 앞에 선 사람이 자꾸 그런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 같이 있는 사람들이 불안해하죠. 불안해하죠. 우리 조현일 성도님도 지금 시장이라는 그 큰 선거를 치르고 저 자리에 계시지만 리더로서 앞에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제 그 선거가 바로 앞인데 내 떨어진대, 내 떨어지면 내 죽는데, 이 가면 옆에 있는 사람들 불안해가지고 가시방석이에요. 여러분, 그 가운데서 어떻게 평안을 누립니까? 근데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을 이끌고 쫙 3년 동안 그렇게 뭐 열심히 열심히 병자들도 고치고 말씀도 전하시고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달려오셨는데, 이제 막판에 예수님이 자꾸 그러는 거예요. 내 떠난대, 내 죽는데. 근데 여러분, 그런 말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또 뭐라고 이야기하시면, 너희 중에 한 명은 내를 또 배신한다. 나중에 좀 있으면 너희들은 나를 다 떠나가게 된다. 특별히 베드로, 너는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될 거야. 여러분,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때 예수님이 걱정하고 있는 불안 가운데 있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제자들의 입장에서 평안해질 수 있습니까? 아니요. 예수님은 지금 평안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제자들은 절대 평안해질 수 없습니다. 왜냐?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그 평안에는 조건이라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그 조건은 환경이 평안한 환경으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다 되어지거나 내가 원하는 것이 손에 쥐어져야 우리는 평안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내가 원하는 만큼의 물질이 주어지든지, 내가 원하는 만큼의 건강을 누리든지, 내가 원하는 권세를 누려야 평안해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그렇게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 그러면 고난이 찾아온다? 그러면 평안을 이야기할 수 없죠. 이렇게 여러분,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평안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으로 보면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제자들은 절대로 절대로 평안해질 수 없습니다. 제자들은 그동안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수많은 것들을 포기했지 않습니까? 가족들과의 안락한 삶을 포기했습니다. 평생 일궈온 그 직장도 다 내려놓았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면 평생 해오던 그 어부지, 평생 들고 있던 그 그물조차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쫓았어요. 세리도 세리의 직분 다 내려놓고 예수의 직분을 쫓았어요. 그 모든 편안한 삶들을 다 내려놓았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쫓았습니까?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 예수님이 이 땅에서 우리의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주실 것이라는 그 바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쫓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쫓아가면 나중에 예수님이 그걸 다 기억하시고 보상해 주실 것이다. 그것을 바라보고 지금 예수님을 쫓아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뭐냐? 예수님은 절대 이 땅에 이스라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세상의 권세에 관심이 없습니다. 제자들이 어떤 자리를 원하는지 그것도 여러분 관심이 없습니다. 왜? 그 생각 자체를 안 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의 생각과는 정반대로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 살기 위해, 이 땅의 왕으로서 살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죽기 위해 오신 거예요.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제 곧 제자들은 자신들이 따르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장면을 목격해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이제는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마저 핍박하며 죽이려고 안간힘을 다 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제 제자들이 앞으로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관점으로는 제자들은 절대 평안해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모르십니까? 예수님은 지금 철없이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괜찮아, 평안을 너에게 줄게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까? 아니죠. 예수님은 이미 그 되어질 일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되어진 말씀들을 살펴보면은요, 예수님이 계속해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세요. 너희들 이런 일을 경험할 거야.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야. 그런 일들 가운데에서 나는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제자들이 앞으로 경험되어질 좌절과 고통을 다 알고 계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평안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왜 예수님은 이러한 상황과 환경 그리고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다 알고 계시면서 평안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평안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다르냐? 첫 번째, 이 평안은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자, 27절 말씀 우리 앞부분만 화면 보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볼 때 제자들에게 있어서 근심과 걱정의 원인이 뭐냐면 딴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지금 평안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 예수님이 여러분 지금 제자들의 근심의 원인이에요. 걱정의 원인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앞으로 제자들은 마음이 힘들어지고 곤란한 일들을 경험하게 되어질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의 평안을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왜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건가? 그 이유는 예수님과 우리의 관점의 차이예요. 우리는 평안을 누리려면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러한 조건들이 맞아져야 평안해진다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환경이나 조건들이 해결되어지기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바라보는 것은 뭐냐? 우리가 평안을 누리기 위한 근본적인 문제 해결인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조건이 해결되어져야 평안해진다라고 그렇게 믿는데, 예수님은 우리의 평안의 그 여부를 그 조건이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고 보시는 거죠. 여러분, 먼저 우리가 생각하는 평안의 조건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조건이 해결되어지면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까? 아니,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이거 되어지면 좋겠는데, 이렇게 되어지면 좋겠는데, 이게 해결되어지면 내가 평안해질 것 같은데, 아, 이게 해결되어지면 내가 더 이상 근심 걱정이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바래왔던 그 모든 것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 일들이 해결되어지는 거 경험해 보셨잖아요. 아, 이렇게 되어지면 좋겠다라고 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되어졌을 때, 그 간절히 바라던 일들이 해결되어졌을 때 여러분 정말 평안해지시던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질문에 네 라고 대답을 했다면 여러분 지금도 그 평안을 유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쭤보겠습니다. 아, 이것만 해결되어지면 내가 평안해질 것 같다, 이것만 해결되어지면 걱정, 근심 없어질 것 같다라고 했는데 지금 여러분의 삶에 걱정, 근심이 없습니까? 수십 년을 살아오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이루어진 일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그 순간 평안을 누렸을 뿐이지 조금만 지나면 그 평안이 또 다른 무슨 일로 인하여서 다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였을 거예요. 그게 여러분 솔직한 우리들의 삶이죠. 여러분, 제가 담임 목사가 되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겠습니까? 안 했겠습니까? 뭐 가만히 있어가 그냥 된 줄 아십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저도 여러분 오기 전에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한 2년 정도 전인가부터 하나님이 마음을 주셔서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그 기도의 내용이 뭔지 여러분 아시죠? 기억 안 나십니까? 이제 담임 목사로도 하나님 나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좋은 분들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장로님, 좋은 성도님들 만나게 해주세요. 그 기도 응답도 했잖아요. 지금 응답 안 하는 분 나는 좋은 사람 아닌데라는 얘기인가? 응답되어졌잖아요, 그죠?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그렇게 해왔는데 그렇게 되어져서 제가 우리 교회 온 지가 지금 햇수로만 5년입니다. 엄마야, 코로나 때문에 2년이 훅 지나가더니 뭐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햇수로만 5년 그렇게 되어졌어요. 자, 여러분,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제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졌으니 이 평안만을 누리면 됩니까? 이 평안이 계속해서 유지되어졌을까요? 5년 전에 아, 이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담임 목사가 되어졌습니다. 할렐루야 라고 했는데 여러분 5년 동안 그 평안이 계속해서 유지되어졌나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 마음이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 지금 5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 평안이 계속해서 유지되어졌을까요? 아니요. 세상적인 기준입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이야기했을 때 그 기쁨과 평안 잠시였습니다. 또 다른 근심과 걱정거리들이 몰려오는 거예요. 제 기도의 응답이 되어져서 제가 원하는 바가 되어졌지만 어느 순간 세상적인 관점의 그 평안으로 본다면 그 평안이 또 다른 일로 인하여서 무너지는 거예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여러분 제자들이 평안해지려면은요, 예수님이 죽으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평안을 누리게 해주실 거면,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으면 절대 죽으시면 안 되죠. 끝까지 살아남으셔서 이 땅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다 거부하셨다라는 거예요. 왜냐? 그것으로 인하여 주어지는 평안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더 근본적인 문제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신 거예요. 우리가 평안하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죄 때문입니다. 죄가 우리로 하여금 평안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담의 죄로부터 인류에게는 죄의 저주가 임했습니다. 그 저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언제나 죄의 종노릇하며 고통 가운데 거하게 되는 거예요. 잠시 잠깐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서 평안감을 누릴 줄은 몰라도 그 평안이 영원히 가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고통스러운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이 지난 한 주간 고통스러운 이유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요즘 들어서 이 이야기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난주에 왜 고통스러웠습니까? 결국에는 누군가의 그 죄 때문이지 않습니까? 아니면 나의 죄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 죄로 인하여 상처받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잖아요. 그 죄로 말미암아 내가 곤란한 지경에 이르게 되어졌잖아요. 그 죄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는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우리의 조건이 해결되어져야 평안해지는 존재가 아니라 알고 보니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우리는 여러분 평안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원래 창조의 원칙대로, 원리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면 우리는 여러분 절대 환경으로 요동하지 않습니다. 왜냐? 어떠한 환경이 우리들 가운데 닥치더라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한 뜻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평안을 너희에게 끼친다? 아니, 평안이 좀 있으면 있을 거야. 좀만 기다려봐. 평안이 좀 있으면 주어질 거야. 누리게 될 거야. 야가 아니에요, 여러분. 끼친다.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 쪽에서 그 평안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왜 끼친다라고 이야기하시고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평안을 주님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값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평안은요 멀리 있지 않아요. 제가 참 담임 목사로서 안타까울 때가 언제냐면 자꾸 성도님들이 평안을 자꾸 멀리서 찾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자, 저를 따라서 해보세요. 반짝반짝. 아, 이거 주일학교 옛날에 많이 하던 건데 반짝반짝. 저를 따라서 합니다. 내 안에, 내 안에. 옆에 있는 분에게 가능하다면, 가능하다면입니다. 또 괜히 이성간에 그러지 마시고 옆에 있는 분의 부부간에 하셔도 됩니다. 옆에 있는 분의 가슴에, 배에 손을 대시면서 당신 안에 시작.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면 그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어디에 있는 겁니까? 내 안에 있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뭐냐? 나의 조건이 해결되어져서 만족되어져서 평안해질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누리게 되어지는 그 평안, 우리 안에 있는 그 평안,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평안, 그 평안을 여러분 우리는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 평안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언제든지 이 평안에 거할 수 있게 되어진 것이죠. 여러분, 얼마 전에 어떤 성도님이 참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 상황에 기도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고백하는 그 고백이 뭐였냐면, 목사님 이제 괜찮아요. 여러분, 그 환경이 바뀌어지지 않았어요. 상황은 그대로예요. 여전히 힘들어요. 그런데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어지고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바라보기 시작하니 입술로 고백되어지는 거예요. 목사님 나 죽을 것 같아요, 힘들 것 같아요가 아니라 목사님 이제 괜찮아요. 이제 평안해요. 지금 무엇의 평안을 누리고 있는 겁니까? 세상이 주는 평안입니까? 예수님이 주는 평안입니까? 예수님이 주는 평안인 줄 믿습니다. 그래 여러분, 평안의 근본적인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금의 자리에서 세상의 관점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그 평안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충만해지고 우리들 또한 그 평안을 고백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고백, 이걸 날마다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릅니다. 우리 27절 화면을 보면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아멘. 그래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평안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세상이 주는 것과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죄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그 현상이 집중되어져서 그 현상이 하나님 앞에 해결되어지면 경험하게 되어지는 잠시의 평안입니다. 하지만 이 평안은 영원하지 않아요. 하지만 왜냐? 이 평안은 환경이 약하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살아온 지금까지의 삶의 여정 속에서 환경이 일정하게 유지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우리의 환경은 여러분 이겁니다. 동의하시면 고개 끄덕, 아니면 응. 요동친다라는 거예요. 그 요동치는 환경 가운데서 우리의 감정도 덩달아 요동치죠. 그래서 세상이 주는 평안은 영원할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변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언제나 신실하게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변했으면 변했지 예수님은 변하지 않아요. 우리의 마음이 움직였으면 움직였지 예수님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아요. 우리의 환경은 100번 변해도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예수님은 한 번도 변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그 평안이 세상이 주는 것과 예수님이 주는 것이 질적으로 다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을 들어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노라고 약속하신 그 주님이 여러분의 손을 붙들고 신실하게 이끌고 가고 계십니다. 변하지 않고 여러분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이 자신의 생명으로 내어주신 영원한 평안이 지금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이러한 주님 앞에서, 주님의 평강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마지막입니다. 우리 27절 전체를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것이 주님의 평강을 누리는 이가 취해야 될 모습인 겁니다. 태도인 겁니다. 내가 원하는 조건이 조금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 근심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환경이 요동친다고, 여러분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그것들로 평안을 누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예수님이 주신 참된 평안이 있습니다. 나의 시선이 자꾸 세상이 주는 평안에 가 있으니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나의 시선을 이제는 나에게 평안을 주시는 예수님에게로 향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나의 조건이 좀 이루어지지 않아도, 나의 환경이 요동쳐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평안이라고 했다가 제 속에 자꾸 웃기는 생각이 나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침대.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침대가 우리 예수님하고 똑같은 거예요. 흔들리지 않아요. 그러면서 침대는 과학입니다. <laughs> 여러분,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평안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보면 조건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환경이 요동쳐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우리가 연약한지라 잠시 잠깐의 고민과 슬픔과 고통 가운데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있는 우리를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끌고 가시는 거예요. 어디로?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다시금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향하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우리는 그 자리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이상 마음에 근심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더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나아갑시다. 그러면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러한 마음으로 다시 한 번 더 서로를 향해 축복합시다. 이렇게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 바라보면서 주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 놀라운 평강을 매 순간마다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